영적인 세계는 그렇게 층계가 지어지는 거죠. 그 왕의 측근 있잖아요. 왕의 측근. 왕의 측근들은 권세가 막강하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성결한 사람일수록 가까워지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 그런 거 같은 거죠. 그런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잇사갈하고 스불론 그렇게 하고 그 뒤에 라헬이 애를 낳잖아요. 애를 낳으니까 실바가 애를 둘이 낳고 나서 또 레아가 둘이를 낳고 잇사갈 스불론 낳고 나서 이제 라헬이 애를 낳는 거예요. 그 애가 요셉이거든. 사실은 야곱은 이 라헬을 너무 자랑하니까 라헬 사이 애가 야곱에게는 장자라, 마음의 장자. 성경에서는 유다가 장자지만은 야곱 개인으로 볼 때 내가 원래 첫사랑이고 내가 라헬하고 결혼하려고 그랬는데 결혼해서 애를 이제 진짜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야곱의 첫사랑. 우리 남자들에게는 그 첫사랑 환상이 있다 그러잖아요. 여성들에게는 현재의 남자가 제일 중요하고 남자에게는 또 첫사랑에 그런 게 있다고 하잖아요. 예, 야곱에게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야곱이 요셉을 편애하잖아. 막 다른 형제들보다 채색 옷을 지어 입히고 막 야곱이 너무 좋은 거야. 야곱이 너무 거기다가 라헬이 베냐민 놓다가 죽어버리니까 더 그런 거지 막 야곱. 그러니까 야곱이 요셉을 사랑할수록 다른 형제들은 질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 요셉에게서 지파가 두 지파가 나잖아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러니까 므낫세가 장자지만은 영적으로 실질적으로는 손 어긋 맞춰가지고 안수하는 거 있잖아요. 에브라임에게 오른손, 므낫세에게 왼손. 에브라임이 더 크다. 영적으로 실질적으로 장자가 된다. 그렇게 해서 13지파가 되는데 레위 지파가 이제 땅을 분배받을 때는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 안 받으니까 12지파가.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전체 지파를 위해서 희생하는 지파죠. 어떻게 보면은 제사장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온 민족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이스라엘의 제사장 지파는 레위 지파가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영적인 세계는 그렇게 층계가 지어지는 거죠. 그 왕의 측근 있잖아요. 왕의 측근. 왕의 측근들은 권세가 막강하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성결한 사람일수록 가까워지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 그런 거 같은 거죠.
야곱에게는 요셉. 마치 아브라함에게 이삭 같은 거예요. 야곱에게 요셉이라는 것은 방식은 다르죠. 이삭이라는 것은 사라 하나를 두고 애 낳아라, 애 낳아라, 애가 낳아져야 된다. 약속의 자녀를 기다리면서 그렇게 한 것이고, 야곱하고 라헬 관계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실제적으로 야곱에게는 사라 같은 사람은 라헬 하나밖에 없죠. 거기서 이제 다른 애들이 계속 태어나면서 하나님께서 지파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에 요셉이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 입장에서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야곱 입장에서 볼 때 유다 지파가 장자 지파가 아니라는 말이냐, 그런 뜻은 아니고, 그 요셉은 그 유다 지파지만은 또 마리아는 모르죠. 마리아도 뭐 누구 지파일 수도 있잖아요. 추측할 때 그런 건 성경에 없지만은 요셉 지파였는지도 모르지, 마리아는. 근데 이제 야곱이 요셉을 사랑하니까 요셉 지파는 없죠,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니까 에브라임 지파일 수 있겠죠. 에브라임 지파. 에브라임 지파가 맞습니까? 성경에 또 있는 거 아니야, 그게? 그렇습니다. 제가 모르는 또 성경 본문이 있을지도 몰라. 저도 아직 모르는 게 많으니까. 저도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성경을 보다가 아유 12지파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레아가 4명 낳았나, 애기를 6명 낳았나, 이것도 헷갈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12지파 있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런 것도 우리가 머릿속으로 좀 해놓으면 성경을 읽을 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저도 이걸 해도 가끔 또 너무 오래되면 헷갈려 버려요. 항상 그 지식이라는 거는 머릿속에 넣어놨다고 계속 내게 아니에요. 시간 지나면 또 잊어먹고 헷갈리고, 바울전도 1차, 2차, 3차 이런 것도 막 헷갈리고, 아, 로마서를 어디서 적었더라, 고린도전후서를 어디서 적었더라, 막 이런 것도 또 하면 또 금방 기억은 나고 하는데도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한 번씩 하다가 막 옛날에는 다 머릿속에 넣어놨던 것들도 막 잊어먹기도 하고, 지금도 어거스틴 뭐 태어난 것을 우리가 354년에서 430년이다 이렇게 머릿속으로 넣어놓고 있어도 또 시간 좀 지나면 있잖아요. 잊어먹어요. 먹었다가 또 기억을 했다가 잊어먹었다가 기억했다가 막 이런 거예요. 한번 기억해놓은 게 영원히 내게 안 되더라고, 머릿속에. 내가 기억하고 있었는데 하면서도 잊어먹을 때가 있어요. 내가 왜 잊어먹었지? 아, 내가 치매가 걸렸나? 그럴 때도 있어요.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잊어먹나 할 때가 있어요. 사람은 그렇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12지파 다시 한번 하면 레아하고 라헬이 있는데 레아가 언니거든. 라헬이 동생이고. 그렇게 해서 레아에게서 4명이 먼저 태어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레아가 6명을 낳아요. 6명을 낳고, 저도 이게 헷갈릴 때가 있는데 한 번씩 안 하면 또 헷갈리고 그래요. 6명을 낳고 라헬이 2명을 낳죠. 그리고 이제 종이 2명씩 2명씩 놓는 전체 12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순서대로 하면 아마 이럴 거예요. 첫 번째 레아가 낳은 애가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놓고 나서 라헬이 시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라헬이 그 종을 주거든. 종 이름이 빌하예요. 빌하. 그 다음에 태어난 것이 레아의 종이 아니라 라헬이 종이다. 이거를 생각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당연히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레아가 애 많이 낳았는데 자기 또 종을 들여가지고 바로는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레아가 애를 4명을 낳으니까 시기를 해가지고 라헬이 자기 종을 주는데 그게 빌하인 거예요. 빌하. 라헬, 빌하 비슷하죠. 헬하고 하하고 차이지만은 히읗이 있잖아 거기에. 히읗이. 그러니까 라헬, 라헬, 빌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라헬, 빌하. 거기서 애가 둘이가 태어났는데 단과 납달리. 그렇게 하니까 또 레아가 시기를 해가지고 똑같은 방식으로 복수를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실바를 자기 몸종을 또 주는 거라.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나온 게 갓하고 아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종에서 너희가 태어나죠. 둘이 둘이 해서. 그렇게 해서 레아에게 처음에 4명, 그리고 몸종에서 둘이 둘이 해서 4명, 그 다음에 레아 2명, 라헬 2명, 이렇게 해서 12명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레아가 잇사갈하고 스불론을 넣는 거예요. 잇사갈하고 스불론. 그 이제 그 사이에 디나가 태어난 거예요. 디나. 그러니까 레위하고 시몬, 시몬하고 레위하고 칼 들고 가서 막 설쳤던, 좀 표현이 그렇지만 그 지랄을 했던 그게 이제 디나 때문인 거예요. 여기서 태어나는 거예요. 레아 애인 거예요, 걔가. 그래서 그걸 알면 우리가 이유를 알 수가 있잖아요. 왜 시몬하고 레위가 칼 들고 그렇게 설쳤는지. 자기 엄마가 같은 거예요. 엄마도 같고 아빠도 같으니까 다른 형제들보다 디나를 더 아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단이 난 거예요. 죽이고 하는 사단이. 그렇게 하고 라헬 그거는 너무 잘 알죠 우리가. 그 라헬 이야기는 이제 요셉하고 베냐민 낳으면서 라헬은 죽습니다. 이제 요셉에게는 슬픔이죠. 그게 이제 요셉이 요셉이 되도록 한 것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12명입니다. 그게 실질적으로 야곱의 마음의 장자는 요셉, 그렇지만은 영적으로 장자는 그 유다 이렇게 되는 거고, 요셉에게 이제 두 아들이 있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있죠. 므낫세는 잊어버린다, 고생했던 그 세월을 잊어버린다 하고, 에브라임은 창성케 한다, 이런 이름의 뜻이 있죠. 이름의 뜻들이 의미가 있는 거죠. 모세도 그런 게 있거든요. 모세도 게르솜하고 엘리에셀이라고 아들이 둘이가 있잖아요. 그 광야에서 이드로 밑에 있을 때 낳은 애가 둘이가 있는데, 그게 보면은 게르솜이라는 것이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런 것이고, 엘리에셀이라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가지고 바로의 칼에서 구원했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가지고 바로의 칼에서 구원했다, 이런 거거든요. 그 이방에서 객이 되었지만은 나중에는 자기가 하나님께 감사를 하잖아요. 처음에는 외로움의 표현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얼마나 좋나 하는 그런 마음을 엘리에셀에다가 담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요셉도 마찬가지인 거죠. 므낫세, 하나님 자기 고생을 다 잊어먹는 거고, 에브라임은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창대케 하시겠구나 하는 그런 것이 그 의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에브라임 지파가 상당히 중요한 지파죠. 하나님께서 창성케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마리아가 에브라임 지파일 가능성도 있어요. 마리아 있잖아요. 그죠? 유다 지파는 아닐 가능성이 있거든. 둘 다 뭐 유다 지파일지도 모르지만 마리아도 유다 지파일지도 모르죠. 그거는 우리가 한번 이렇다 꼭 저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상상을 한번 해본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아, 그럴 수도 있지 않겠나. 마리아 지파는 이야기가 없죠, 사실은. 마 성경 없는 이야기 아니, 그 추론을 한번 해본다고, 추론을 내가 꼭 그렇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추론하는 걸 가지고 문제 삼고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